뭐 하는 거야?
살인마를 피해라 같은 느낌인데
이거 사냥감들은 주먹질하면 안 돼요.
안 하도록 그냥 컨셉을 잡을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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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설정이 돼요?
아니, 설정 안 되는데 그거 뭐지? 반대로 slasher란 괴물을 나머지 사람들이 그 플래시로 때려잡는 것도 그것도 생각보다 웃기거든요. <laughs>
아, 아, 플래시로 때려잡아요?
플래시로 주먹 싸움으로 막 열심히 때려잡는 거죠. 복장이 안 바뀌나? 아,
오,
된 거야? 아니, 뭐야, 잠시 이거. 안 돼, 나 이거 할 거야. 안 돼, 이거. 됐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슬래션.
뭔가 이상한데?
이거, 이거 후라시, 후라시 잘 비춰주면 안, 비춰주면 안 돼요.
자, 여러분. 아,
응?
일로 오세요. 먹잇감 분들.
그러니까 도망 다니면 되는 거잖아, 나는.
어, 근데 이거 일 인칭으로 안 했어요?
아, 일 인칭까지 해놓으셔요?
네, 일 인칭 고정으로 하니까 재밌, 어, 어, 후라시, 후라시 꺼져, 꺼져. 그
아, 왜 또 여기서 시작됐어? 아, 여기 안 좋은데.
후레쉬 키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?
그냥 플, 주, 맨, 주먹 말, 어? 맨주먹 말고 플래시 이제 바꾸시고 무기 맨손 장비를.
다음에 엘투 누르면 돼요.
네, 그냥.
어,
여러분 지금 플래시가 보이세요? 저, 저 여기 있거든요. 도와주세요. 같이 모여요, 같이.
어,
음. <laughs>
음.
플래시 보이세요? 이거 도와주세요. 같이 일로 오세요, 여러분.
어, 이거 재밌다. <laughs>
여러분 플래시, 플래시 있는 대로 오세요.
이거 재밌죠?
이거 도와주세요.
이게 뭐라고.
같이, 같이 있어요, 우리 같이.
근데 이거 원래 일 인칭으로 하면 더 재밌어요.
아, 소, 소름 돋죠.
약간 옛날에, 뭐지, 화이트데이?
어, 피씨게임. 음.
어, 무섭네요. 일 인칭.
여러분 플래시 좀 켜보세요. 이거 같이 모여서 같이 생존합시다. 여러분 그 플래, 플래시 들어서,
어?
못 보셨다, 못 보셨다.
<laughs> 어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뭐, 뭐 누르면 켜진다고요?
엘투.
아, 이거, 아니, 속지 마요. 이제 거짓말하는 거예요.
아니 조준을 하세요. 조준을. 그러면은 플래시 켜지니까 같이 모여요. 같이 슬래시 같이 잡읍시다. 같이 같이 때려잡으면 돼요.
아, 이거 일 분, 이거 삼 분 된 다음에, 그 다음부터 무기 집어가지고, 무기 생기지 않아요?
어, 뭐야.
네, 맞아요. 지금인가요? 그게?
아니, 아니, 지금 사십오 초 있어야 돼.
어디 계세요, 여러분? 뭉쳐야 산다 모르세요? 왜 이렇게 다 각자 분리해서 일로 오세요? 모이세요. 불빛 좀 비춰봐요. 같이 살아요, 같이.
아, 아, 아,
회장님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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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<laughs>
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만 째면 돼. 삼십 초만.
수고하세요. 제가 이거를 몇 판을 해봤는데.
어, 이거 되게 재밌다. 개쫄린다.
재밌죠, 이거?
네, 개재밌네. 아, 제가 술래였던 거예요?
아니, 바몽님이 술래.
아니요, 저요, 저.
아, 재밌네.
아, 일 인칭.
이거 일 인칭 고정으로 해놓으면 더 재밌어요.
어, 소름 돋겠다. 아, 아까 그것도 그래야겠다.
다음에 일 인칭 한번 가보죠.
아, 그럴까요?
저 어제 할
바몽님한테는 어떻게 떠요? 뭐 레이더에 아무것도 안 떠요?
네, 저도 아무것도 안
미니맵에?
아무것도 안, 그냥 그,
떠요. 아무것도 안 뜨고요.
어,
마치 술래가 후레쉬 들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.
예. 아, 아까 저 아까 지나갈 때 다른 캐릭터 보였잖아요. 그 쿠님. 근데 왜 가만히 계셨어요?
네. 아, 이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. 죽여도 돼요?
에, 죽여도 돼요.
아니, 아니.
저는. 아,
어, 아, 플래시를 죽여도 돼요?
그러니까 안 된다는 게 그냥 서로 합의하에 그냥 그렇게 잡아, 약속을 한 거예요? 아니면은 그러면 안 진다는 거, 아, 진다는 걸
아, 저, 아, 전, 저는 처음에 그렇게 배웠어요.
그러면, 어, 그러면 안 끝나지 않아?
안다고.
이길 수가 없잖아요, 우리가.
아니에요. 이게 어떻게, 예, 맞아요.
안 죽이면.
죽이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슬래셔가 그 사람이 돼요. 죽인 사람이. 죽여도 돼요.
어,
아,
주- 아니, 오히려 반대로 죽여야죠. 저를 찾아서. 주- 찾아 죽이든지 아니면 피해서 잘 숨어 있든지 둘 중에 하나. 무기 생길 때까지 잘 숨어 있든가.
아, 그럼 저희 죽여도 되는 걸로 하고, 할까요, 이제?
예, 죽여야 돼요. 그래야지 술래가 바뀌기 때문에.
아, 저는 어제 처음 해봤었는데,
어,
음,
삼 분 동안은 아예 치지도 말라고 하더라고요, 주먹질도.
음, 아니, 이게 엄청 웃겨요. <laughs> 플래시 들고 있다가 제가 지나갈 때 제 뒤통수 때려도 웃기고. 자, 갑니다. 자, 여러분. 이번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자, 들이대세요. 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세요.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여기 닫혀있구만. 아, 왜 여기서 시작해, 자꾸. 여러분, 같이 모여서 한꺼번에 슬래셔를 잡읍시다. 어디 계세요? 불 좀 켜보세요.
우리가 다 슬래셔잖아요.
음.
일로 오세요.
바몽님이 지금 우리 낚으려고 하는 거야.
야, 숨소리도 안 내시네. 아, 이런 쩔버분들 나오시지요.
걸고요? 선생님 오빠 걸고요?
깜짝아, 씨.
진짜 오빠 왜 웃어요, 근데?
저 소리가 더 놀라.
<laughs> 거짓말!
어휴.
조용히 하라고. 주무시고 들어온다고.
에.
진짜.
나 지금 시끄러워 거짓말.
따버린다, 진짜. 한 번 더 시켰잖아.
밑에라니, 오빠. <laughs> 진짜 말이 되는 거짓말 하시던가.
아, 평택 가, 오빠. 평택 간다고.
어?
군이?
왜요? 한, 찬이 오빠인가 만나러?
아, 이렇게 아직 적응이 안 되신 듯한데 이렇게 저, 정면으로 오시나요?
이제 평택이요?
왜?
근데 갔다 다 평택 아니야, 오빠? 새벽에 갔던 데가?
어떻게 안 보이는데 쏘시지?
누가? 인형 가지러?
안 보인다. 어, 뭐야?
아, 뭐, 소리.
어, 이렇게, 아, 예, 예,
근데 인형 가지고 왔잖아요.
오빠 일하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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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뭔 일 알아요?
연락 갔어,
예, 예, 아, 그,
근데 생각 안 해요?
아, 왜 안 때려?
한 달?
아, 섀도우님은 일 대일 최고야, 최고.
안 해봐.
근접, 근접무기의 달인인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네.
일이야?
아니, 샷건으로 근접을 왜 안 때려?
진짜?
아. 야, 나 소름 돋았다.
오케이, 외모변경 끝.
갑자기 내가 상대방을 비추면 내가 상대방 그림자를 봐야 되잖아요. 근데 갑자기 벽을 가리켰는데 내 그림자가 벽에 생긴 거야. 어? 누가 내 뒤에서 후레쉬를 비췄네? 딱 뒤돌았더니 겁나 때려대.
나도 껴줘요.
근데 오빠 진짜 심각한 게 언니가 전화 안 받아요. 뭔 일 있는 거 아니에요?
나도 껴줘요.
뭘, 뭘 껴줘요?
뭔 일 있는
어, 소영님, 잠깐만, 이거 한 판, 한 판 남았어요, 이제.
혹시 이거 게임 참가 우리한테 한번 해봐봐요. 아마 들어와질 것 같은데. 이게 중도에 들어올 수 있거든요. 아마.
게임 참가가 된다고요?
예, 예.
음,
저 여러분 바몽 이번에 술래 아닙니다. 섀도우 동생이에요. 섀도우 동생.
저도 껴줘요.
근접무기의 달인.
지금 들어오라니까요. 그리고 아 맞다. 그리고 손에 이거 패드에 진동 느껴지시는 분 계시죠?
네.
이 근처 왔다는 뜻이에요.
게임 최대 전송밖에 없는데?
아.
아 진짜? 그럼 기다려요. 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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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
나 바로 죽었어.
아,
누- 어 조심해요. 어, 이렇게 누가 이렇게 후레쉬를 이렇게 다 키워 다녀. 누구예요?
담배 하나 펴야지. 야, 라이터 줘.
거예요? 은기야.
누구랑 술 먹었어?
언니, 언니랑.
언니만 있었어?
어디 어디야?
언니랑 언니랑.
남자가 한 명밖에 없었어?
응.
아닌 것 같은데?
그냥 하는
어, 어떻게 잡았어요?
아, 다 센스죠 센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재밌다. 이제 재밌네.
끝났으면 저도, 저도, 저도. 저 이제 드디어 남자 캐릭터예요.
초, 초대해드릴게요.
예.
이번에는 이게 플레이 목록이라 다른 게임으로 바로, 바로 넘어가게 해놨는데? 이렇게
그 남자요. 그 남자랑 막 통하는 거예요, 오빠.
음.
로딩 시간 줄이려고.